사랑에 빠진 순간 어떤 말을 해도 내 마음 같지 않아서 답답했던 적 있으신가요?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말보다 음악이 더 솔직했던 어느 영화에 대한 기록입니다. 전설적인 미모의 올리비아 허시, 그리고 영화 로미오와 줄리엣입니다. 너무 서툴렀던 두 사람. 천구백육십팔 년 감독 프랑코 제피렐리는 도박에 가까운 선택을 합니다. 로미오 역의 열일곱 살 레너드 휘팅, 줄리엣 역의 열다섯 살 올리비아 허시. 진짜 아이들을 데려온 거죠. 감독은 사랑은 기술이 아니라 찰나의 순간이어야 한다고 믿었거든요. 하지만 촬영장에선 비상이 걸립니다. 이 어린 아이들이 셰익스피어의 그 무겁고 화려한 대사들을 감당하기엔 너무 서툴렀던 겁니다. 특히 발코니 장면처럼 감정의 밀도가 폭발해야 할 순간에도 대사는 어린 배우들에게 버거운 짐이었습니다. 여기서 감독은 천재적인 결단을 내립니다. 대사를 줄이자. 대신 그 자리에 음악을 넣자. 그리고 거장 니노 로타에게 이렇게 주문하죠. 슬프게 만들지 마라. 그리고 설명하려고 하지 마라. 프랑코 제피렐리는 노래 버전을 듣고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집니다. 이 음악이 영화의 순수를 망치지 않기를 바란다. 하지만 결과는 반대였습니다. 노래는 영화를 설명하지 않았고 대신 영화를 기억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 결과 탄생한 게 바로 그 유명한 테마곡입니다. 대사가 사라진 자리에 이 선율이 흐르자 기적이 일어납니다. 어둠 속에서 로미오가 줄리엣의 발코니를 올려다보고 줄리엣은 아무 말 없이 그를 내려다보는 순간 그들의 눈빛과 서툰 몸짓 사이로 흐르는 니노 로타의 멜로디는 수백 마디의 대사보다 더 강렬하게 사랑의 감정을 전달했죠.
제발 가지 마세요. 당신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.
올리비아 허시는 훗날 이렇게 고백했어요. 내가 울지 않아도 음악이 사람들을 울리고 있었다고요. 영화가 대성공하자 사람들은 이 곡에 가사를 붙여달라고 난리가 납니다. 하지만 반대도 심했어요. 아이들의 순수한 사랑에 어른의 언어를 얹는 건 죄악이다라는 이유였죠. 결국 가사가 붙어 탄생한 곡이 A Time for Us입니다. 재밌는 건 시점이 바뀌었다는 거예요. 영화 속 음악은 지금 사랑하는 우리를 말하지만 노래는 우리에게도 그런 시간이 있었지라며 이미 지나간 사랑을 추억합니다. 로미오와 줄리엣의 노래가 아니라 그들을 그리워하는 우리의 노래가 된 거죠. 두 배우는 이 영화 이후 다시는 그런 사랑을 연기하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이 선율은 남아서 수십 년째 우리를 설레게 하죠. 여러분은 발코니 위 침묵의 음악이 더 좋으셨나요? 아니면 가사로 사랑을 기억하는 노래가 더 좋으셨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. 두 배우는 이 영화 이후 다시는 그런 사랑을 연기하지 못했습니다.
제발 가지 마세요. 당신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.
여러분이 감독이었다면 이 완벽한 침묵 위에 가사를 입히셨을까요?
이게 마지막이에요. 제발 가지 마세요. 당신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.
아니면 끝까지 말 없는 진심으로 남겨두셨을까요?
우리는 함께할 수 없어요.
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
이게 마지막이에요. 제발 가지 마세요.